울릉도 일부 마을에서 광범위한 땅 꺼짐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지반 침하가 발생한 마을과 인접한 곳입니다. 주민들이 불안을 호소하고 있는 가운데 울릉군은 정밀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최보규 기자입니다.
도로 옆 옹벽이 힘없이 쩍 갈라졌습니다. 콘크리트 주차장 틈 사이로는 철근이 드러났습니다. 지반이 내려앉으면서 벽돌 외벽이 떨어져 나갔고 유리창도 깨졌습니다.
팔월부터인가 더 심해지고 침하가 보통 우리 육안으로 봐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는 앞쪽으로 기울었어요.
울릉군 사동의 한 마을에서 도로가 갈라지고 땅이 꺼졌다는 신고가 들어온 건 지난 시월. 현장 확인 결과 약 사만 제곱미터, 축구장 다섯 개 면적에 걸쳐 대규모 지반 침하가 확인됐습니다. 주택 세 채와 군부대 관사, 그리고 공장이 위치한 곳입니다.
밑으로 자꾸 이 땅이 쏠리는 그런 현상이 생겨요. 이 위에 마을에 다니는 사람이나 이쪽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은 좀 불안했겠죠. 이 정도 되면은.
울릉군이 이천십사 년 전산 행정체계를 도입한 이후 파악한 대규모 지반 침하는 이번이 두 번째. 이천십칠 년에는 인접한 또 다른 마을에서 육만 제곱미터에 걸쳐 광범위한 땅 꺼짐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당시 조사 결과 약한 지반과 폭우, 폭설이 원인으로 확인됐습니다. 울릉군은 정밀 조사를 통해 지반 침하가 일어난 두 마을의 연관성을 찾는 한편 안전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지층 구조라든지 지하수의 흐름이라든지 그런 사항들은 정밀 안전진단을 통해서 결과에 따라 재위험지구를 지정하고 보강공사를 시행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원인 분석과 보강 공사에만 수년이 걸릴 것으로 보여 주민들의 불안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보규입니다.